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다이아 1에서 이 정도, 원딜과 util 서폿을 하는 스트리머 이수연입니다. 댓글에서 몇몇 분들이 노블레스 같은 서포터를 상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셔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요즘 util포들이 다시 떡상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수호자 들고 반반 가고, 상체 터지면 지고, 원딜 못하면 지고, util포 했다고 도군이 혜진이 정치당하고 많이 답답하시죠? 서포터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지만 조금이라도 util 서폿으로 캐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의 플레이 스타일은 정석적인 플레이는 아니지만 끝까지 보시면 얻어가는 게 있을 겁니다. 먼저 저번에 올렸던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좋습니다. 우선 어떤 메커니즘이냐면 탱 서폿, 한 방에 싸우면 이긴다. util 서폿, 한 방에 싸우기보다 스킬 견제, 평타 견제 위주로 하면 좋은 점을 이용해서 라인전을 콩콩이와 점화를 이용해 견제 위주로 세게 가져가고 물릴각은 안 준다. 후반에는 시야를 잘 잡아주고 뇌절하는 우리 팀원들을 살린다. 이게 상당히 큽니다. 여담으로 예전에 상대팀으로 DRX 표식님을 만난 적이 있는데 룰루가 우리 팀을 살리는 게 게임에 영향을 많이 줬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요 정도. 자, 룬은 좀 특이하게 딜 쪽에 많이 투자를 하고 신발과 비스킷을 들어주었는데요. 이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좀 빠르게 빠르게 저의 플레이 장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상대팀 이즈리얼 노틸러스. 상대하는 방법은 미니언 뒤에 숨어서 이즈 Q랑 노틸 Q를 막아요. 이즈가 Q 날렸죠? Q쿨 또 돌아와요. 여기서 무빙. 1렙 때는 제가 원딜이랑 같은 선에 서서 물리지 않을 정도로만 노틸 Q랑 평타만 안 맞으면 돼요. 저는. 그 거리 유지하면서 와드 박아주면서 평타. 원딜이랑 같이 딜교해줘요. 이즈리얼 Q 막아주고 앞에서 계속 평타 때려주고요. 노틸 킬각이니까 플래시 점화. 계속 계속 평타. 비스켓도 있고 이제 2대1이죠. 칼리가 살짝 플래시 타이밍이 아쉽긴 했는데 원래 이렇게 반반이 아닌 저희가 유리하게 갈 수 있다는 점. 다시 라인 복귀를 하고 미니언에 E 쓰고 Q 견제. 미니언 뒤에 숨어서 노틸이 대포를 타곤산으로 먹으러 오겠죠? 그때 때려줘요. 제가 이즈한테 좀 많이 맞긴 했어도 충전형 물약 2개 사왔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노틸 Q가 빠져서 앞무빙을 쳤어요.
미니언의 EQ 원래 맞췄으면 많이 이득인데 못 맞췄네요. 노틸 그랩 부시도 날리는 거 거리 재면서 칼리한테 쉴드 걸고 이즈한테 Q 몸빵 해주고요. 제가 죽지 않을 정도로만 때려주다가 마지막에 쉴드로 살짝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저희가 라인 밀고 압박하는 타이밍. 노틸이 저보다 레벨 하나가 낮아서 좀 앞무빙을 쳤어요. 타워 쪽이긴 했지만 노틸 변이, 점화, 평타, 칼리에게 쉴드, 어그로 한번 빼주고요. 이즈리얼 Q. 저희가 피가 많이 없어도 칼리가 일단 라인을 밀거나 이즈를 따거나 어떻게 하고 싶어하는 것 같죠? 같이 맞춰줍니다. 같은 선상에서 빠르게 걸어주고 칼리에게 쉴드를 건 다음에 이즈리얼 Q를 줘주네요. 칼리가 타워에 좀 많이 맞는데 궁, 다시 쉴드, 이즈 Q 몸빵. 원딜을 먼저 봐주는 게 우선순위예요. 저는 비스켓을 빨아서 살았죠.
쓰고?
다음은 블리츠.
근데 우리 팀 두 명이 없고 쟤네도 1렙 약한데 우리가 더 세나? 우리 안 모였으니까 일단 우리 팀 모이고 이거 다 같이 모여야 이득이거든요? 여기로 갑시다. 트런들이 일로 안 오니까. 1레벨 Q를 찍어서 5명 슬로우를 맞춰요. 그리고 1명 점화 붙여가지고 이거 끌릴 거리 주지 말고 1명 점화 붙여서 점사. 점화 바로. 점화 때문에 죽었죠? 풀써도. 평타 계속 쳐. 끌릴 거리 안 주면서 트런들 살짝 뒤에 숨어있으면서 Q 맞췄고 평타. 사거리 500, 550. 평타. 케인. 계속 때려 계속. 딸피. 이즈리얼. 그브. 그브. 살짝 빼면서 그브. 라이즈. Q. 블츠. 라이즈. 이거 킬 줘, 이거 그냥. 내가 1 킬 먹었으니까. <laughs> 이거 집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얘, 이 피로 라인전 하는 거 무엇? <laughs> 밀고, 밀고, 밀고 집? 오케이. <laughs> 아니, 카이사. 좋아, 좋아. 밀고 집 가는 판단 좋아요. 이거 봐줘, 그분. 내가 평타 막아줄 수 있잖아요? 막아주진 못했지만, 그래도 잡았죠? 204, 204. 인베 때부터 좀 잘 풀렸다. 집 가면 핑와 2개 무조건 고정에다가 이거 증폭의 고서 살 수 있으면 무조건 사기.
오늘 룰루 한 판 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 판 룰루하고 다음 판부터 원딜합니다. 적팀 스펠 솔직히 못 빠진지 모르겠네. 아, 안 빠진 애도 있는 것 같은데 두 명 중에. 블리츠 그랩 피하면서 일단 라인이 많잖아요. 저희가 받아 먹을 타이밍이에요. 여기서 끌리면 쟤네 미니언이 많아서 우리가 져. 지금 사려주고 우리는 킬도 먹었고 급할 거 없어. 평타 거리 주면은 평타 쳐주고 미니언이 많아서 어그로 조심하면서 E 배워주고 라인 너무 많으니까 살짝 지워주고.
여기서 잠깐. 저 상대팀 미니언이 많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타워 쪽에서 타워랑 같은 위치에서 받아 먹으면 되는데 이렇게 앞으로 나가서 끌리면 안 되겠죠? 서포트 원딜도요.
카이사 끌려도 아이고, 쉴드를 못 줬다. 아, 이거 쉴드 줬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우리 원딜 미니언 먹기 편하게 발라주고. 이거 약간 당겨지는 라인이잖아요? 아니, 미는 라인이네. 삼거리에 와드 하나 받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적정글, 우리 정글. 그브가 저거 두꺼비인가? 저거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체크. 그냥 한번 와드 대충 받고 살짝 불리해 우리가. 룰루가 스펠이 없을 때 좀 조심해야 돼. 상대 서폿은 불치고 지금 약간 난전 일어난 상태여서 여기서 죽으면 좀 말려. 미니언 많으니까 EQ 살짝 빠지면서 갱 오면 그냥 카이사가 끌려서 카이사가 죽게 해요. 그냥. 저는 소중하니까. 그리고 미드. 그래 빠져서 앞으로 나가서 E평 Q 평타 평타 평타. 그래 빠졌지? Q minion의 E Q. 아이고. 미니언은 원래 많이 안 건드리는 게 좋은데 좀 많이 건드렸네. 이거 케인 나한테 W 쓰고 도망가요. 카이사 힐 있어. 쉴드 하나 줘주고 Q.
트런들 오고 있거든요. 살짝 이렇게 계속 때려줘. 점화 걸고 Q 돌아오죠. Q 블리츠 때려주고 나한테 W 걸면서 K 먼저 잡자. 2평 Q. 아, 그랩이 또 돌아오냐? 신발 바로 나왔죠? 신발 엄청 빨리 나오죠?
이 판의 요점은 인베가 왔을 경우 죽지 않을 정도로 평타와 스킬, 그리고 원딜 스타일대로 맞춰주되 너무 믿지는 말기. 아까 갱이 왔을 때 카이사는 힐이 있고 저보다 단단하고 저희 정글이 백업을 오고 있으므로 저에게 W, 알맞은 스킬 사용, W는 아군, 적군, 본인에게 쓸 수 있죠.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커버, 그리고 평타와 스킬 견제입니다. 노블레스는 상대하는 방법이 비슷해요. 제가 그랩 끌리지 않고 원딜이 끌리면 적팀 원딜 점사, 스펠 없을 때 갱 조심, 이 정도입니다. 다음은 루시안 쓰레쉬.
와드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고. 와드 일단 딜교만 하는 걸로. Q 날리기. 만약에 적팀이 와드하고 정글이 오면 망하니까. 리신이라서. 와드인 거 안 해요. 리신이 그럼 블루 들어올 수도 있어.
쓰레쉬랑 거리 조절해서 Q, 너무 툭가 맞지 않을 정도로 평타 딜교 해줍니다.
리신 블루 같네, 적팀?
부시에 있는 쓰레쉬와 거리를 조절해줘요. 쓰레쉬가 뭐 찍은지 모르니까요. Q 사거리,
존나 빡치지.
루시안 앞으로 나와서 Q평.
루시안 쓰레쉬인데 받아먹어야 되지. 아, 아깝다.
저희 미니언이 많아서 쓰레쉬한테 물릴 정도는 아니죠.
보라막 뺏었네, 근데.
그러면서 루시안에게 2평 Q. 평타 거리 나오면 평타. 참고로 루시안 사거리는 500이고 룰루는 550이에요. 쓰레쉬 E 거리 조절하면서 그랩이랑 한번 웃어주고 평타
웃는 것까지 완벽.
Q. 타워 안 맞을 정도로 거리 조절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W를 안 찍고 Q를 하나 더 찍어서 라인전 강력하게.
이렇게 적팀 피를 갉아먹는 느낌으로 하다 보면 갱이 와도 갱승을 시킬 수 있고 아니면 한번 킬각을 볼 수 있겠죠.
피가 없을 때 물약을 바로 먹어주고 마나가 없을 때 비스켓을 바로 먹어주는 게 핵심이에요.
개빡치지. 근데 다이브 하다가 조질 수도 있거든요. 그냥 천천히 하는 게 나아요. 자르반 맞다. Q 한번 긁어주고 음파 맞아주자. 아! kiting 해봐. 야, 왜 도망가? 아니, 칼이 미친 거 아니야?
조금 아쉬운 게 리신이 음파랑 방어가 빠져서 칼리가 때렸으면 괜찮았는데 그 각을 본 겁니다.
이거 그냥 때리면 되는데.
아무튼 라인전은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bottom 상성도 알아야 되는데요. 아펠리오스는 1레벨 정말 약하죠? 스킬이 없어요. 그리고 적팀 칼리스타 라칸은 W만 안 맞으면 괜찮은데 칼리스타는 칼날비를 많이 들죠? 엄청 세요. 그래서 한 번에 물릴 1레벨 안 싸우는 게 좋은데 이거는 제가 이제 싸우다가 죽은 장면이고요. 적팀이랑 우리 팀 상성을 생각해서 거리를 잘 조절해야겠죠? 이 판은 적팀이 카이사 레오나인데요. 폭딜이 상당히 강력한 조합이죠. 1렙 때 거리만 안 주면 저희가 유리한데 레오나의 E플, Q플까지 생각해서 거리 조절을 안 하면 이렇게 죽습니다. 제가 룰루를 1000판 넘게 했는데 멍 때리다가 아직도 이런 실수를 해요. 매판 집중해서 거리 조절을 잘한다면 이 방법으로 점수를 무조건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